자, 그 다음에 이제 유형 18. 유형 18은 너네 형 18. 그치? <laughs>
다행이다, 형이 없어.
그죠? 자, 그래서 공통 부분이 있는 인수분해래. 자, 공통 부분이 있으면 뭐에서 풀어?
쌍놈아.
치환해서 풀지. 맞아요?
네.
공통 부분이 있으면 치환해서 푸는데, 우리 나중에 되면은 뭐 공통 부분이 뭐 치환해서 인수분해할 일은 뭐 수능 단에는 없으니까 알겠지? 치환하면 중요한 게 뭐야? 범위 잡자야? 뭐 잡자?
범위.
인수분해 단원에서는 필요 없지? 인수분해 단원에서는 필요 없어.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공통 부분 있으면 치환하는데, 이거 봐봐. 일단 그냥 바로 예를 좀 들면서 해볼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 더하기 15잖아. 저 새끼를 인수분해하래. 뭐 하라고?
음,
저 새끼 인수분해하래. 그러면은 이런 건 어떻게 하면 돼? 요만큼만 주로 A로 놓잖아, 애새끼들이.
네.
그럼 몽창 A로 놓으면 안 되냐?
그럼 전 나중에
이거 A로 놓으면은 이거 A 마이너스 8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음.
그지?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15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 바로?
오.
뭐로 5야. 기본이지.
이렇게
이해돼야 안 돼요? 이런 생각 좀 하시라고.
아, 예, 네,
알겠지? 통으로 놓는 게 더 편하지? 하나라도 덜 하잖아. 이해돼야 안 돼요?
네.
알겠죠? 이게 1번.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보면 이제 요런 거야, 요런 거. 봐봐. X에, 그죠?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2에 X 플러스 3에 X 플러스 4에 이제 빼기 뭐라고 나중에 쓸 거야? 알겠지? 그러면 저 새끼 전개하잖아. 전개하면 상수항 더해서 같은 것끼리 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상수항의 합으로 하는 거야?
네.
상수항에 뭐로 하자고? 합으로 하자고. 그러면 쟤는 x제곱에 5x 더하기 4야? 맞아? 그 다음에 쟤는 x제곱에 5x 더하기 6이지? 맞니 안 맞니? 여기 마이너스 3. 얼마?
아,
마이너스 3. 알겠지? 그러면 또 어떻게? 얘를 몽창 뭐로 놓자고? A. 이해돼 안 돼?
네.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럼 얘는 뭐라 쓰면 돼? A 플러스 2라 쓰면 되지? 그럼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3. 인수분해 할 수 있지 이제? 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네.
이번엔 x 더하기 1, x 더하기 1, x 더하기 1에 x 더하기 2에 x 더하기 3에 x 더하기 6 이래버리면 상수항 더해서 뭐 안 나오지? 같은 거 안 나오잖아. 이럴 때는 상수항끼리 곱한 거야. 알겠지? 이번엔 뭐라고? 상수항끼리 곱한 거. 이해돼요? 그럼 요렇게 하니까 x제곱에 더하기 6 더하기 7x 인정?
네.
인정해 안 해?
네.
맞지? 그 다음에 x제곱에 더하기 몇 x? 더하기 6에 더하기 5x. 인정해 안 해? 인정하지?
네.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이 새끼를 또 몽창 a라 놓으면 쟤는 a-2x 쟤 전개하면 a제곱에 마이너스 2xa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3x제곱. 인정해 안 해?
네.
해요.
그럼 인수분해 또 되지 그대로?
네.
알겠지? 공통으로 나와. 공통. 이 전체를 놔라.
네.
그게 좀 더 편해. 알겠지?
네.
여기 공통 부분이 있는 거 세 가지 해봤어? 응. 안 풀어줄란다? 알겠지? 여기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유형 19번은 이제 복이차식에 관한 거. 뭐에 관한 거?
네.
유형 19번 복이차식 이거 보세요. 복이차식은 뭐야? x제곱에 제곱 요렇게 해서 x4차가 있는 거지?
네.
그리고 홀수 차수 있다 없다? 홀수 차수는 없다야. 알겠어요?
네.
홀수 차수는 없다야. 얘는 유형이 두 가지인 건데 뭐 요렇게 x4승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 되지 그냥?
네.
네.
그냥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인수분해가 돼요. 어디까지 인수분해 해야 돼?
플러스 1.
여기까지만 하면 돼.
네.
플러스
어,
여기까지만 하면 돼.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알겠지? 인수분해는 기본적으로 유리수 범위야.
저거 플러스.
왜?
어,
아, 이거 플러스 1이야. 시댕. 이제 그만하면 돼. 여기까지?
예.
여기서 끝난 거야?
예.
알겠지? 인수분해 하라 함은 무슨 범위에서만 한다고? 유리수 범위에서만 하는 거야? 이걸 갖다가 이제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해라 그러면 어떻게? x 마이너스 루트 2, x 플러스 루트 2, x제곱 더하기 여기까지 하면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한 거야? 무슨 범위?
7,
실수 범위. 만약에 문제에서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x 마이너스 루트 2, x 더하기 루트 2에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해돼 안 돼? 이렇게 하면 무슨 범위까지 한 거야? 복소수 범위까지 인수분해를 한 거야. 이해돼요?
네.
Yes.
알겠죠? 인수분해는 기본적으로 무슨 범위? 유리수 범위. 알겠어요?
네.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형 두 번째는 이런 거지. 아까 했어. x4승에 x제곱 y제곱에 y4승. 홀수 차수 없지? 홀수 차수 없죠? 저 그냥 바로 인수분해 안 되잖아. 그래서 쟤는 적당한 식. 무슨 식?
적당한
적당한 식을 더하고 빼서 합차로 유도야.
알겠지? 합차로 유도. 합차가 뭐야? 가로제곱, 가로제곱 이런 형태인 거지?
네.
그럼 적당한 식이라는 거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는 가운데 항을 변형시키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쟤는 어떻게 하면 돼? x 4승에 쟤를 뭐로 바꿔주면 돼요? 2x제곱 y제곱에 y4승. 그러면 내가 x제곱 y제곱 넣어준 거니까 보상하면 되지?
네.
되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전체 제곱에 xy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네.
합차 나오지?
네.
그래서 이제 이 새끼가 아까 썼던 x제곱 한번 빼지? y제곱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지? xy에 더하기 y제곱 인정하지?
네.
이해돼요? 돼, 안 돼? 요렇게. 자, 알겠어? 가운데 항을 바꾸는 거야? 아, 선생님 저는요 이렇게 바꾸고 싶은데요. 아니 저 새끼 완전 제곱식 될 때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맞지? 이렇게도 완전 제곱식 되지?
네.
네.
그럼 보상하면은 3x제곱 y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더 맞지? 이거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3xy 맞지? 제곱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인수분해 안 되잖아.
네.
근데 저 새끼를 무슨 범위에서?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xy i 이해돼 안 돼?
네.
마이너스 y제곱 인정해?
네.
네.
x제곱 루트 3xy i에 빼기 y제곱 이거는 가능하다고. 복소수 범위라면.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이해해? 이해하지? 예. 요게 복이차식 인수분해야. 알겠냐?
네.
두 가지야 복이차식. 그러니까 항 3개짜리에 복이차식이 있는 거야. 뭐짜리에? 항 3개짜리에. 근데 봐봐. x4승 더하기 4래. 이거 인수분해하래. 이거 인수분해하래. 돼요 안 돼요? 얘도 무슨 차식이야? 복이차식이야.
네.
x4승에 더하기 4x제곱 더하기 4하고 4x제곱 빼줄 수 있지?
네.
인정해?
네.
예. 그래서 x제곱 더하기 2의 제곱에 마이너스 2x의 제곱해서 합차 쓰면 되겠네. 복이차식이 항 2개짜리가 있네.
네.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지? 예. 자, 다시 복이차식에 항 몇 개짜리? 2개, 3개, 둘 다 있어. 이해되냐?
네.
자, 213번 하나 풀자. 몇 번?
213번.
213번. X 더하기 1의 몇 승? 4승. 마이너스 7에, 야, 이제 선생님 벌써 나이가 이제 40대가 됐네.
네?
왜 놀래고 그래?
알고 있는 사실과 달라 보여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씨댕아? 뭐라고 시불시불거리냐? <laughs> 부담 갖고 얘기해봐. 괜찮아. 맞기밖에 더 하겠어? <laughs>
아,
준영아, 너 형 있냐?
아니요, 누나요.
준일이?
와.
준이? 준이? 준이?
와,
준이 이름 이쁜데? 준이?
허허.
준이. 준삼이? 이거 이상하잖아, 야.
아.
와우.
준이 괜찮아. 누님 이름은 어떻게 되시냐?
이시은이요.
시은이?
네.
이시은? 내 제자?
똑같아요.
오, 서울대.
이름이 똑같아요.
아, 이름이 똑같은 거야? 걔 동생은 아닌 거지, 네가?
네. 아니, 아니에요.
<laughs> 이번에 서울대 가는 그지? 내 제자. 누나 몇 살인데?
저희 누나도 이제 똑같아요.
동대부여고야?
아니, 아니, 광남고인데 고3에 이제 대학생 되는 청강대.
그래? 어디 갔어?
와, 지려버렸다.
와.
고작 서강대.
<laughs>
아,
내 제자 시은이는 서울대. <laughs> 잘 갔네. 누나 공부 잘했나 보다. 무슨 과인데? 무슨 과인지 몰라?
네.
아, 그렇구나. 우리나라 대학 순서 얘기해봐. 1번 어디야?
서울대.
네.
성균관대학교다.
와.
알겠지?
네.
바뀌었어.
네. 서울대.
서울.
그 다음에 서연고.
카이스트.
그 다음에 서한중.
서성한. 아, 성이 앞에 있구나. 아.
그래, 성균관대 앞에 있잖아.
근데 이도 넣어주세요.
이대?
네.
성한수 아닌가요?
너 이대 가고 싶냐?
아니요. 그냥 없어진 것 같아서.
그래. 열심히 공부해서 성균관대 이상 가라. 알겠지? 응. 선생님 제자 두 마리가 선생님 과 후배예요.
뭐야,
수학교육과요?
난 수학교과 안 나왔는데?
무슨 과 나오셨어요?
나는 수학과 나왔는데?
아.
<laughs>
재밌어요.
존나 재밌어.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 어떤 새끼. 너 배지섭 너냐? 맞아야 되겠네, 씨댕 새끼 이거. 재밌어요?
수학과요.
나 놀기 노는 거 재밌다 어쩌래, 이 새끼야. 야, 그럼 놀 때는 같이 좀 놀자. 공부 좀 나중에 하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알겠지? 응, 시장아. 빨리 놀 줄도 알아야지. 하긴 선생님도 고등학교 때 보면은 이렇게 선생님들이 이렇게 다른 말씀을 하시면 나도 막 공부하고 그러진 않았어. 알겠지? <laughs> 자, 바쁘니까 우리 준영이. 자, 봐봐. 여기다 x 더하기 1을 뭐라 하나?
P.
a 4승 마이너스 7a제곱 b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예.
저 b 6승이 아니라 b 4승 아니야?
네.
b 4승 뭐야? 뭐 하면 돼?
5m.
그쵸? 뭘로 하면 되니? 이 앞에 뭐 안 곱해져 있어? 아무것도 안 곱해져 있네? 그러면 더하기 2로 하면 되겠다, 그지?
예,
2a제곱 b제곱에 b4승에 마이너스 9a제곱 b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가운데항 변화시키면 돼, 얘들아. 완전 제곱 형태로 니네가 할 수 있지?
네. 네.
되죠?
자, 그 다음에 유형 20번. 아마 니네 인수분해 때문에 조금 애 먹을 거야. 인수분해 어렵게 내면 학교에서. 그러니 잘 봐라. 유형 20번. 항이 몇 개 이번엔? 5개 이상 드디어 등장했다. 알겠지? 항 몇 개 이상?
5시.
항 5개 이상. 그 다음에 문자 2개 이상. 어떻게 하라고 배웠어? 두 가지가 있어. 동차식이라는 게 있고, 무슨 식?
4,
동차식이라는 게 있고 2차식이라는 게 있다. 알겠지?
네.
동차식은 문자의 차수가 같은 걸 의미하는 거고, 2차식은 문자의 차수가 다른 걸 의미하는 거야. 다르리 같을 동.
네.
알겠지? 그죠? 그래서 동차식은 아무 문자 내림차순이야. 아무 문자 내림차순 하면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최고차 계수가 양수면서 심플한 새끼로 하라고. 양수면서 심플한 놈. 알겠지?
네.
최고차 계수가 양수. 왜냐면 니네 인수분해할 때 2차 인수분해할 때도 2차 계수 양수로 놓고 하는 거 그렇게 습관돼 있잖아. 똑같아. 2차식 차수가 다를 경우에는 낮은 차수 문자 내림차순이야. 낮은 차수 문자 내림차순. 차수가 낮은 걸로 내림차순 정리하라고. 알겠지? 어찌됐든 항이 5개 이상이면 내림차순인 건 맞는데, 동차식이면 아무 문자 내림차순으로 하시고 2차식이면 낮은 차수 문자 내림차순으로 하라고. 알겠니?
네.
보여줄 테니까 봐봐. 자, 2x제곱에 더하기 5xy 마이너스 3y 제곱에 3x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2를 인수분해하래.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차수 보니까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 6개지? 항이 6개. 항이 6개고 문자 xy 2개고 차수가 둘 다 2차야. 그지?
네.
그러니까 x로 내림차순을 하자. 인정해? 이렇게 쓰란 얘기야. 되지? 그러면 x에는 5y 있고 더하기 3 보여? 5y 더하기 3 됐지?
네.
그 다음에 나머지 거 써. 마이너스로 끄네. 3y 제곱에 더하기 5y 더하기 2 이렇게 되지. 이해돼? 그러고 나서 100% 이 새끼가 인수분해가 돼요. 알겠어요? 그러면 3y 그 다음에 어떻게? 3y 더하기 2에 y 더하기 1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인수분해 된 걸 바로 쪼개버리면 돼요. 바로야 바로. 알겠어?
네.
그럼 여기서 여기가 마이너스잖아. 여기가 플러스 5고 여기 2잖아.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되지? 그럼 어디가 마이너스여야 돼? 여기가 2x, x5고 최고차 계수만 본 거야? 여기 6xy지.
네.
6xy에서 여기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 이렇게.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 여기는 반드시 그냥 인수분해 된 걸 둘이 쪼개버리면 돼. 알겠어? 됐죠? 그래서 x 더하기 3y 더하기 2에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이러시면 되겠다고. 이해해?
네.
인정하지 저거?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유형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은, 자, 이거 보세요. 뭐 이런 거야. Xy에 x-y 더하기 yz에 y-z, zx에 z-x. 자, 이렇게 있는데 항이 몇 개야? 저거 항이 3개가 아니야. 항은 덧셈, 항은 곱셈으로만 연결된 식이야. 뭐로만 연결되어 있다고? 항은 곱셈으로만 연결된 식. 다항식은 항이 덧셈으로 연결된 식이야.
음,
항들이 덧셈으로 연결된 식. 그래서 이 새끼는 두 개로 보는 거야. 항은 뺄셈이 들어있잖아.
네.
이해돼 안 돼? 그래서 항 6개야. 알겠죠? 항 6개고 전개한 다음에 항의 개수를 세는 거다. X, Y가 다 2차니까 다 Z까지 다 동차식이지? 그러면 X에 대한 내리 아무 문자. 저 새끼는 대칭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 문자 내도 상관없겠지? 그래서 X제곱 하니까 요렇게 하니까 Y, X제곱이지? 맞아?
네.
그죠? 요렇게 하니까 빼기 ZX제곱이네?
네.
인정해 안 해?
네.
인정하지? 그 다음에 여기 빼기 Y제곱이지? 맞아 안 맞아?
네.
빼기 Y제곱 인정해?
네.
여기 플러스 Z제곱 X지? 마이너스를 꺼냈으니까 Z제곱 인정하지?
네.
그럼 요거는 상수항 저거 풀르지 마 멍청하게. 인정해 안 해?
음.
알겠어?
네.
풀르지 말라고. 내가 내림차순 정리하는 법 봤지 지금?
네.
시간이 확 줄어 저렇게 해야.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 최고차의 계수가 여긴 숫자였지? 맞아?
네.
숫자면 이 형태야. 그냥 이 형태밖에 없어 숫자 일단 알겠지? 그 다음에 요렇게 최고차의 계수가 문자지?
네.
그럼 얘는 반드시 뒤에 다 들어있어. 알겠어? 이 새끼가 아무리 복잡해도 최고차는 쉽단 말이야. 묶어냈을 때. 알겠지? 복잡하면 이 뒤가 복잡할 건데 이 뒤를 인수분해할 때 이 항이 있도록 인수분해하면 돼. 요게 다 들어있다. 여기 들어있고 여기 들어있잖아. 이해돼 안 돼요?
돼요.
이해되지? 그래서 y-z로 묶자. y-z로 묶어내면 x제곱 맞아? 마이너스 y 더하기 z의 x고 더하기 yz 인정해 안 해?
네.
네.
자, 여기 이제 숫자 맞냐? 맞지? 이제 숫자 맞잖아.
네.
숫자 맞으면 요 뒤에 게 그대로 요렇게 곱으로 표현된다고. 인정해 안 해?
돼요.
이거 방금 했잖아.
네.
이해돼요?
네.
그래서 저는 y-z에 x-y에 x 이렇게 인수분해하시면 되겠다고. 이해되지?
네.
자, 쟤도 뭐야? 차수가 동일한 거 한 거야. 이해되지?
네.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에 xy, yz, zx에 맞나 모르겠다. 자, 저 새끼 인수분해하래요. 알겠지?
네.
이해돼? 항 몇 개야? 아무튼 6개 이상인 건 보이지 이제?
네.
이해됐지? 그럼 차수는 다 2차, 2차 똑같네? 대칭성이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X를 봐서 X를 기준으로 쳐다봐도 Y를 기준으로 쳐다봐도 Z 기준으로 쳐다봐도 똑같은 거지 결국은.
네.
맞죠? 그러니까 내림차순 여기다 X로 할게. 알겠죠? X의 제곱에. 자, 이렇게 쓸 거야. 저 빨리 정리하자고. 빨리. 빨리 정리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X 놓고, 자, 여기도 미리 X로 정리해버려. 알겠어?
네.
이렇게 정리하면 여기 Y 더하기 Z지 얘들아? 맞니? 여기 X로 묶어내니까 Y 더하기 Z지. 돼야 안 돼요? 그러면 요렇게 곱하니까 전체 제곱 맞지? Y 이해됐어 안 됐어? 맞지?
네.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는 Y 더하기 Z의 제곱에 더하기 뭐가 돼? YZ야? 맞아 안 맞아? 이해돼 안 돼? 맞지?
네.
그 다음에 여기가 YZ에 그 다음에 얼마? YZ에 Y 더하기 Z지.
네.
인정해? 그리고 마이너스 XYZ 여기 있네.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그지? 그럼 요 새끼 하나 죽는 거 보이지 이렇게? 보여 안 보여?
네.
그럼 Y 더하기 Z 보여 이제 다?
네.
그래서 뭐로 묶자고? Y 더하기 Z로 묶자고. 그럼 X제곱에 Y 더하기 ZX에 YZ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 또 인수되는 거 보이지?
네.
보여?
네.
이렇게. 알겠지? 그러니까 요런 거 전개할 때 요렇게 요런 거 이용하라고. 다 전개해서 또 하지 말고 멍청하게. 알겠죠? 네. 자, 됐고. 그래서 어디까지 한 거야 선생님이 지금? 유형 21번까지 해줬어. 어디까지 해줬다고?
21번.
유형 21번까지 해줬다. 이게 차수가 다른 차수가 있는 게 나와야 되는데 다른 차수가 있는 게 안 나오네. 응, 여기 있다. 자, 여기 지워. <clears throat> 자, 이제 두 번째 유형. 차수가 다른 거. 뭐가 다른 거? 차수가 다른 거 보세요. A 3승에 A제곱 B에 더하기 AC 제곱. 230번이야. 근데 여기서 이 예를 여기 막 이거밖에 없어. 보니까 이거래. 이 새끼 인수분해하래. 이 새끼에 어떻게 하면 돼? 항 몇 개?
6개지?
네.
항 6개잖아. 근데 봤더니 차수가 어때? 문자가 A, B, C인데 A 3차, B 3차, C 2차지. 맞아 안 맞아? A 3차, B 3차, C 2차. 뭐로 해 그러니까? C로 하자. C로. 낮은 차수로 하자면 낮은 차수. 아까 차수가 다르면 낮은 차수로 하려며. 맞아 안 맞아? C제곱에 가로 C 이렇게 하는 거라고. 돼요? 알겠지?
네.
그러면 A-B야?
네.
그랬더니 C가 들어있는 게 없지?
네.
그럼 나머지 다 써 그냥. A 3승에 마이너스 A제곱 B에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더하기 AB 제곱에 마이너스 B 3승. 인정해?
네.
그러면 요 새끼 A-B니까 여기 인수분해하면 A-B 반드시 들어있다 생각하라고.
네.
그러고 나서 봤더니 이 새끼는 항 4개짜리 아니야?
네.
그럼 둘둘 묶자 이거지. 셋 하나 하거나.
네.
이해돼 안 돼?
네.
어차피 이 새끼 인수분해해서 이거 찾아내야 되거든. 저게 항상 있다고. 그러니까 둘둘 하면 되지. 앞에 a제곱으로 묶어내고 a-b의 b제곱 인정해 안 해?
어.
인정하지? 그럼 이제 a-b 다 들어있는 거 보이지? 이해돼?
네.
그러면 c제곱, a제곱, b제곱. 그지?
네.
됐어? 이렇게 낮은 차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다고. 이해되니 안 되니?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래서 인수분해 다 배웠는데 정리 좀 해보자. 이번 정리는 항의 개수에 따라서 정리를 해볼게. 항의 개수. 자, 항 두 개짜리는 그냥 너네 눈에 보면 보여. 알겠지? 그랬을 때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은 뭐야? 기본.
공통.
공통인수 묶기다.
네.
알겠죠? 공통인수 묶기. 항 두 개짜리는 그냥 보이니까. 그지? 항 세 개짜리, 항 네 개짜리, 그 다음에 항 다섯 개 이상짜리 있었지? 항 다섯 개 이상은 두 개라 그랬어. 동차식이 있고 2차식이 있고. 맞아요?
네.
어찌됐든 둘 다 뭐야? 내림차순이지? 맞아?
네.
내림차순. 항 네 개짜리도 어떻게? 2 곱하기 2, 3 곱하기 1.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요런 게 있었어.
네.
이해됐지? 그 다음에 항 3개짜리는 뭐 그냥 기본 공식들이야. 공식들. 뭐라고?
공식.
공식들. 그러니까 항 2개짜리도 기본 공식들인데 여기서 니네가 하나만 더, 두 종류만 더 뽑아내면 되네. 뭐 복이차식 보이지?
네.
복이차식은 항이 2개짜리도 있고 몇 개짜리도 있고 3개짜리도 있었고 쟤는 x제곱의 제곱인 거고 홀수 차수 없다.
네.
이해돼 안 돼?
돼요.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
그 다음에 이제 공통 부분이 있으면 뭐해서 풀자? 치환해서 풀자. 알겠지?
네.
요렇게 나누면 인수분해 못할 거 없다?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뭔 말인지 알겠지?
네.
네, 여기까지. 오늘 어디까지?